뭐라고?
아니에요.
이거 피해의식이야.
아니, 현민이 아니 피해식이 아니고 제 이름도 현민이니까. 아, 근데 누구 현민이 말한 거예요?
어? 고현민.
얘 못 풀었어요.
어, 그러니까. 아, 너 쟨 줄 알고 아무 말 안 했던 거야?
그건 아니고.
<laughs> 하자. 자, 쌈쌈싸사사가 적혀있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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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 합을 점수로 할 거야. 근데 나는 세 번 던질 수가 있어. 응, 오케이, 세 번. 세 번 던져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이면 돼? 10이면 되죠? 맞아요, 여기까지. 근데 무슨 수니까? 자연수니까 A 다시 더하기 B 다시 더하기 C 다시가 얼마면 되고?
7,
켰다. 7이면 되고, 맞아요. 그런데 A 다시가 뭘 넘어가면 안 돼?
5,
5를 넘어가면 안 되지. 그러면은 저걸 어떻게 바꿔주지 우리가? 5-a의 더블 다시로 바꿔주자. 됐어요? 얘가 5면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A 더블 다시가 0인 거야 그냥. 뭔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얘가 6이면 A 더블 다시가 얼마여야 돼? 마이너스 1 되잖아. 우린 그런 걸 안 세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바꿔놔봐. 5 마이너스 B 더블 다시 C 마이너스, 또 5 마이너스 C 더블 다시. 요게 7인 거야. 그럼 여기서 A의 더블 다시, B의 더블 다시, C의 더블 다시는 얼마가 되는 거야? 8? 오케이, 8. 됐어요, 여기까지. 그런데 더블 다시는 더블 다시가 8이면 돼요, 안 돼요? 어? 왜 8이지? 아, 헐. 이건 이거 쓰는 게 더 안 좋네. 후퇴. 쏘리. 자, 요거 경우의 수 뭐야? 3H7인데 빼야 돼. 쟤네들 6 넘어가면 안 되지. 6, 5까진 되나? 그럼 6 있는 거랑 7 있는 것만 제외해주면 되네. 7 빵빵이랑 6, 1 빵빵, 6, 1 빵 제외해줘야 돼. 이거 그럼 총 몇 가지?
1,
9가지?
9.
9가지 제외해줘야 돼.
이해됐어? 여기까지? 9가지 제외해줘야 돼. 그럼 이게 얼마야? 계산도 할래? 9C2 빼기 9. 9C2가 얼만데? 9, 8, 36, 36, 이거 27인가 보다. 괜찮아? 여기까지 27. 그러니까 결국 확률 잡자, 여러분. 주사위를 3번 던지겠다는 거 눈깔이 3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5분의 얼마? 5분의 2. 그러면 난 주사위 3번 던지니까 216 맞아요. 그 중에 내가 찾고 있는 건 몇 가지? 27가지. 이해했어? 여기까지? 자, 이번엔 몇 번 던질래요? 4번 던질래요. 그러면 이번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면 돼요? 역시 또 10이면 되죠? 미리 1씩 주고 다시로 갑시다. A 다시 B 다시 C 다시 D 다시는 얼마? 6. 4H6 한 다음에 얘네들이 역시 5까지는 되지만 6이면 안 되죠? 6 빵빵빵을 제외해줘야 돼요. 6 빵빵빵을 제외해줘야 되니까 빼기 얼마? 4. 요 케이스는 9C 3이지요. 빼기 4. 자, 친구들 9C3이 얼마인지 좀 계산 좀 해줘, 김서영.
저 82예요.
어?
82예요.
82야?
아니, 80.
82예요?
네.
80. 그럼 여기 80. 오케이, 그러면 끝났다. 자, 일단 4번 던져야 되니까 5분의 얼마? 3. 주사위를 4번 던지니까 216에다 또 6을 곱하네요. 우린 그런 걸 6의 4승이라 불러요. 그래 놓고 나서 80. 고현민 이해됐나? 김현민 이해됐나?